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주제죠. 노화를 늦추는 음식, 그리고 항산화 성분 이야기입니다. 살면서 누구나 느끼는 변화가 있어요. 피부가 예전 같지 않다. 피로가 빨리 온다. 기억력이 예전보다 떨어지는 것 같다. 이런 변화들이 바로 노화의 신호인데요. 그 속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산화 스트레스라는 과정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 몸은 매일 숨쉬고 움직이고 먹고 생각하면서 끊임없이 에너지를 만들어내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자유라디칼이라는 부산물이 생깁니다. 쉽게 말하면 몸속 세포를 조금씩 산화시키는 미세한 녹 같은 거예요. 이 자유라디칼이 쌓이면 세포가 손상되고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주름, 피부 탄력 저하, 기억력 감퇴, 그리고 심하면 심장병이나 암 같은 질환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어요. 우리 몸은 스스로 이런 손상을 막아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을 더 키워주는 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 항산화 성분이에요. 항산화라는 말, 이제 많이 들어보셨죠? 말 그대로 산화를 막는다는 뜻이에요. 항산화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자유라디칼을 붙잡아 중화시켜요. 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막처럼 감싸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 성분들은 대부분 자연식품, 특히 식물성 식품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색깔이 있는 식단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자, 그럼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 식품들, 색깔별로 한번 살펴볼까요? 빨간색 식품. 대표는 토마토, 수박, 자몽이에요. 이 음식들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자외선이나 스트레스로 인한 세포 손상을 막고 피부 노화를 늦추는데 효과가 있어요. 특히 토마토는 익히면 라이코펜이 더 잘 흡수돼요. 그래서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힌 토마토 소스나 스튜가 훨씬 좋습니다. 주황색 노란색 식품. 당근, 고구마, 단호박, 망고 같은 식품이에요. 이 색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죠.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바뀌어 눈 건강과 피부 재생을 돕고 노화로 인한 세포 손상을 완화시킵니다. 또한 이런 음식들은 지방에 녹는 성분이라 기름에 살짝 볶거나 드레싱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져요. 초록색 식품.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아보카도. 이 식품들은 루테인, 지아잔틴, 비타민 E 같은 항산화 성분의 보고예요. 특히 시금치와 브로콜리는 눈 노화를 늦추고 피부의 탄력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아보카도는 좋은 지방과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피부 보습과 주름 개선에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요즘 먹는 보습제라고 불리기도 하죠.
보라색 남색 식품. 블루베리, 블랙베리, 포도, 자색 고구마. 이 식품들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뇌세포 손상을 막아 기억력 저하를 늦추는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하루 한 줌의 베리류가 노화를 늦춘다는 말이 있을 정도예요. 냉동 블루베리나 건조 베리로도 충분히 좋습니다. 갈색 식품. 여기엔 견과류와 씨앗, 통곡물이 들어갑니다. 아몬드, 호두, 피칸, 해바라기 씨에는 비타민 이와 셀레늄이라는 항산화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이들은 세포 노화를 늦추고 특히 피부의 회복력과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줘요. 호두나 피칸은 또 뇌 건강에도 좋아요. 호두가 뇌 모양인 이유가 있다는 말, 그냥 농담이 아니에요. 특별한 친구들. 마지막으로 조금 덜 알려졌지만 강력한 항산화 식품들, 다크 초콜릿, 녹차, 강황 커큐민, 생강, 마늘, 오크라도 있습니다. 다크 초콜릿은 코코아 함량이 높을수록 좋아요. 혈관을 보호하고 스트레스로 인한 염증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녹차는 카테킨, 강황은 커큐민, 생강은 진저롤 같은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하루 한 잔의 차로도 충분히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항산화 영양제를 찾지만 연구에 따르면 자연식품에서 얻는 항산화제가 보충제보다 훨씬 흡수율이 높고 부작용이 적습니다. 즉, 건강은 알약이 아니라 매일의 식단에서 만들어진다는 말이에요. 오늘의 한 끼, 내일의 한 끼가 내 몸의 노화를 조금씩 늦추는 힘이 되는 거죠. 결국 핵심은 단순합니다. 식탁의 색이 곧 젊음의 색이에요. 빨강, 주황, 초록, 보라, 갈색. 이 다섯 가지 색이 한 끼 안에 들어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항산화 식단을 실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꾸준히 매일 먹는 게 가장 중요해요. 하루 이틀 챙긴다고 눈에 띄는 변화는 없지만 한 달, 두 달, 일 년이 지나면 피부, 눈, 그리고 피로감이 달라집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노화를 완전히 막을 순 없지만 속도를 늦추는 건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몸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먹고 잘 자고 잘 쉬는 것. 그게 바로 가장 자연스럽고 강력한 항노화 습관이에요. 오늘은 꼭 식탁 위에 한 가지 색깔을 더해보세요. 그게 바로 젊음을 지키는 첫걸음일 거예요.